네.
머리 위에 하나.
야, 나 태워가라.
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어, 뭐야, 쟤.
어, 이 새끼!
내려오세요.
새끼, 일로 와. 내려오세요,
내려오세요.
내려와, 이 개.
고객님!
내려오세요.
고객님!
내려와.
내려오세요!
내려오세요.
고하! 고하!
<laughs>
또 내려, 제가 저 앞에 또 내린다. 저 앞에.
어이구, 왜 이래, 이거 왜 이래.
야, 야, 나와봐, 나와봐.
저 앞에 또 내린다.
이거 먹어야겠다.
와, 세 명, 네 명, 다섯 명 내렸는데?
야, 이제 총 먹어야 돼.
어, 빨리 가자, 이제.
야, 나 좀, 나 좀 태워가. 거기 또 있네, 이거.
야, 여기, 여기 하나 더 내리는데? 이 새끼 여기 고화해야겠다, 이 새끼.
이 새끼 존나.
뭐야, <laughs> 씨, 다 차로 죽여?
어, 어, 뭐야.
아이, 개새끼. <laughs>
숨어있노?
저기 내린다, 하나.
네 명 다 차 있어?
<laughs>
가는 줄 알았지? 아, 아, 씨발.
어, 총, 총, 총 났네.
아, 아, 나 총 먹어, 나 총 먹어. 나 경찰서로 감.
그만 나대야겠다.
아, 나도 그만 나대.
아.